사 점 오 초의 경고, 세상을 바꾸는 속도. 안녕하세요. 자동차 산업의 거대한 흐름을 숫자로 증명하는 오토렙입니다. 전 세계 자동차 제조사들은 지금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현대차, 토요타, 폭스바겐이 수십 년간 쌓아온 조립 라인의 상식이 단 한 기업에 의해 완전히 붕괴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테슬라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최근 기가팩토리의 생산 속도를 극한으로 끌어올려 단 사 점 오 초마다 완성차 한 대를 찍어내겠다는 목표를 현실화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토렙은 쇳물이 모델 삼이 되고 스스로 주인의 집 마당으로 찾아가기까지의 전 과정을 심층 분석합니다. 일. 기가프레스, 쇳물에서 차체까지 단 몇 초의 마술. 모든 혁명은 섭씨 칠백 도에 들끓는 알루미늄 합금에서 시작됩니다. 기존 자동차 제조 방식은 수백 개의 작은 철판을 용접하고 이어 붙이는 복잡한 과정을 거쳤습니다. 하지만 테슬라는 기가프레스라는 괴물 같은 주조기를 통해 차체의 전면과 후면을 통째로 찍어냅니다. 위 영상에서 보듯 용광로에서 쏟아지는 액체 금속은 단 몇 초 만에 단단한 차체 프레임으로 변합니다. 이 공정은 부품 수를 획기적으로 줄여줄 뿐만 아니라 차체의 강성을 높이고 조립 오차를 사실상 제로로 만듭니다. 부품이 줄어든다는 것은 곧 조립 로봇의 숫자를 줄일 수 있다는 뜻이며, 이는 생산 원가를 오십 달러 퍼센트 달러 이상 절감하는 핵심 동력이 됩니다. 기계들의 군무, 초정밀 조립의 정점, stamping, 강철의 심장이 뛰다. 이제 본격적인 조립의 시작입니다. 기가팩토리의 가장 깊은 곳, stamping 라인으로 들어갑니다. 보십시오. 수톤의 압력을 견디는 거대한 프레스 기계가 마치 심장 박동처럼 규칙적인 굉음을 내며 움직입니다. 단순한 철판 코일이 기계 안으로 빨려 들어가 단 한 번의 압착으로 모델 삼의 매끈한 도어 패널과 후드로 다시 태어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정밀도입니다. 머리카락 굵기보다 얇은 오차 범위 내에서 강철은 종이처럼 접히고 잘려나갑니다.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쇳소리와 진동, 이것이 바로 자동차가 태어나는 첫 번째 울음소리입니다. 차체 조립, 불꽃의 춤, 형태를 갖춘 철판들이 body shop으로 이동합니다. 이곳은 인간의 출입이 철저히 통제된 오직 로봇들만의 구역입니다. 보이십니까? 수백 대의 다관절 로봇 팔들이 일사불란하게 춤을 추기 시작합니다. 스팟 용접기들이 불꽃놀이처럼 스파크를 튀기며 차체의 뼈대를 결합합니다. 인간의 눈으로는 쫓을 수 없는 속도, 인간의 손으로는 흉내 낼 수 없는 정확성. 이 로봇들은 서로 부딪힐 듯 아슬아슬하게 교차하지만 완벽하게 프로그래밍된 오케스트라처럼 단 한 번의 충돌도 없이 각자의 임무를 수행합니다. 로봇 고질라가 거대한 차체를 가볍게 들어올리고 또 다른 로봇은 리벳을 박습니다. 이 순간 단순한 부품들은 비로소 하나의 견고한 모노코크 바디로 진화합니다. 도색, 색채의 마법, 은색의 차가운 금속 덩어리에 온기를 불어넣을 차례입니다. 바로 도색 라인입니다. 먼저 거대한 수조의 차체를 통째로 담가 전착 도장을 진행합니다. 보이지 않는 곳까지 부식을 완벽하게 막아내기 위함이죠. 이제 미학의 시간입니다. 고속으로 회전하는 로봇 노즐이 모델 삼의 곡선을 따라 페인트 입자를 흩뿌립니다. 베이스 코트 위에 클리어 코트가 입혀지고 수천 도의 열처리 오븐을 통과하며 도장면은 유리알처럼 단단하고 영롱하게 굳어집니다. 모델 삼의 상징인 울트라 레드나 스텔스 그레이의 깊은 색감은 바로 이 치밀한 레이어링 기술에서 완성됩니다. 의장 조립, 자동차의 얼굴을 갖다 도색을 마친 차체가 의장 라인으로 넘어옵니다. 이제부터는 우리가 아는 자동차의 모습이 갖춰지는 단계입니다. 로봇 팔이 거대한 panoramic glass roof를 들어 올려 차체 상단에 정확히 안착시킵니다. 접착제를 도포하는 궤적조차 한치의 오차가 없습니다. 이어서 차량의 인상을 결정짓는 전면 범퍼와 후면 범퍼가 조립됩니다. 각종 센서와 카메라가 내장된 범퍼 모듈이 딱 소리와 함께 차체와 하나가 됩니다. 레고 블록을 조립하듯 모듈화된 부품들이 망설임 없이 제 자리를 찾아갑니다. 마지막 퍼즐은 바퀴입니다. 자동화된 너트 러너가 다섯 개의 휠 너트를 동시에 정확한 토크 값으로 조여줍니다. 공중에 떠있던 차체가 드디어 컨베이어 벨트 위에 내려앉습니다. 영혼의 주입, 배터리와 소프트웨어, 그리고 미니멀리즘의 정점. 자, 이제 차체의 뼈대가 완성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차가운 금속 덩어리에 불과하죠. 여기에 테슬라의 상징이자 가장 강력한 무기인 배터리 팩이 결합될 차례입니다. 보십시오. 수천 개의 셀이 촘촘히 박힌 거대한 배터리 팩이 차체 하부로 빨려 들어갑니다. 테슬라의 배터리는 단순히 전기를 저장하는 연료통이 아닙니다. 차체 구조 전체를 지탱하는 구조적 배터리 팩이죠. 배터리가 차체의 일부가 되어 비틀림 강성을 높이고 사고 시 충격을 분산시키는 뼈대 역할까지 수행합니다. 이 공정 하나로 테슬라는 차체 무게를 십 퍼센트 줄이고 주행거리는 십사 퍼센트나 늘리는 마법을 부린 겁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형님들, 여기 보세요. 다른 차들이 수만 미터의 배선 뭉치와 씨름할 때 모델 삼은 단 몇 줄의 핵심 케이블만으로 모든 시스템을 연결합니다. 거대한 대시보드 모듈이 로봇에 의해 단 한 번의 움직임으로 장착됩니다. 잡소리의 원인이 되는 복잡한 버튼들은 애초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생략된 미니멀리즘의 극치, 하지만 그 안에는 수억 줄의 코드로 이루어진 테슬라만의 독자적인 아키텍처가 흐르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시트가 정확한 각도로 고정됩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 차의 모든 기능을 지휘하는 두뇌 십오 점 사 인치 울트라 슬림 디스플레이가 자리를 잡습니다. 이 스크린은 단순한 내비게이션이 아닙니다. 차량의 모든 기계적 장치를 소프트웨어로 통제하는 컨트롤 타워죠. 서스펜션의 감쇄력부터 도어, 잠금, 에어컨 바람의 방향까지 오직 이 스크린 하나로 결정됩니다. 이제 모델 삼은 자동차라는 정의를 넘어 바퀴 달린 거대한 스마트폰으로 완전히 거듭났습니다. 물리적인 버튼이 사라진 자리를 소프트웨어의 무한한 확장성이 채우고 있죠. 자, 이제 영혼이 깃들었습니다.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움직일 준비가 끝난 겁니다. 사. 자율주행 인도, 배송비 영원 시대의 개막. 공정의 마지막 단계는 가장 충격적입니다. 조립 라인을 갓 빠져나온 모델 삼은 탁송 기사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스스로 전원을 켜고 공장 문을 나서 주차장에 자리를 잡습니다. 그리고 주인의 스마트폰에 알림이 전송되는 순간 차량은 스스로 도로 주행을 시작합니다. 비어있는 운전석으로 도로를 달려 주인의 집 앞 마당에 도착하는 자율주행 인도 서비스는 자동차 물류의 판도를 바꿉니다. 수십만 원에 달하는 탁송 비용과 인도센터 운영비가 사라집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어제 주문한 신형 테슬라가 집 앞에 서 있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엄청난 전율과 기술적 신뢰를 줍니다. 이는 단순한 편리함을 넘어 테슬라의 FSD 기술이 생산 단계에서부터 이미 완성되어 있음을 증명하는 가장 강력한 마케팅 수단이 됩니다. 비용의 파괴, 모델 이가 이만 오천 달러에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 많은 이들이 의문을 가집니다. 과연 테슬라가 수익을 남기면서 삼천 달러대 보급형 전기차를 만들 수 있을까? 오토랩의 계산은 명확합니다. 일. 기가프레스 도입, 부품수 감소로 인한 공정비용 약 삼십 퍼센트 절감. 이. Unboxed process, 공장 부지 면적 사십 퍼센트 감소 및 생산 속도 두 배 향상. 삼. 물류혁명, 딜러망 배제 및 다이렉트 판매로 유통 마진 제거. 이 모든 수치를 종합하면 테슬라는 차세대 플랫폼을 통해 대당 제조 원가를 현재의 절반 수준으로 낮출 수 있습니다. 즉, 이만 오천 달러라는 가격표는 허황된 약속이 아니라 정밀하게 계산된 제조공학의 결과물입니다. 오토랩의 결론, 모델 이가 기다려지는 이유. 형님들, 오늘 우리가 본 이 압도적인 공정은 곧 출시될 이천만 원대 모델 이의 예고편일 뿐입니다. 생산 속도를 사 점 오 초까지 단축하고 인도 비용까지 스스로 없애버리는 테슬라의 독주, 과연 다른 경쟁사들이 이 속도를 따라갈 수 있을까요? 저 오토랩은 확신합니다. 자동차 산업은 이제 테슬라 이전과 이후로 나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날카로운 분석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